안녕하세요, MoYa입니다. 오늘은 캐슬크러시 할 거예요. 상자부터. 오호! 뭐가 특별하리니까. 천사, 해적. 제가 원숭이가 나왔어요. 유인원 해적. 어딨니? 여기 있죠? 오, 정말 멋있어. 잠금 해제하고. 오늘은 뭘까요? 플레이한 모든 게임의 모드와 이거 못했어. 그래서 다시 시작을 해야 돼요. 제가 하나만 더 모으면 전설 카드가 하나 나오죠. 시작. Go go go. 아, 당신은 누구실까? 레벨 오입니다. 오. 일단 헷갈리게 샤먼을 뽑아주는 거죠. 이 세 마리의 분신이 상대편은 누가 누군지 모르죠. 오, 액션 common. 난 뚱땡이. 아, 진흙정령. 음, 그렇지. 그러면 이거를 뽑고요. 그 다음에 유령을 뽑아주면 유령이 크기가 이어 십삼! 엄청 크죠? 또 가볍게 운석을 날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운석을 한번 빵 날려주면 황상환상, 환상천하, 황사천하 유아독존. 음, 나이스. 승리했습니다. 어, 과연? 과연, 과연, 삐뽀, 삐뽀! 이야, 궁수의 부족. 일단 오늘의 목표는 방송에서 승리 상자를 까는 거예요. 네 번 이겨볼게요. 어, 맥스. 처음부터 최고 십이로 시작하는 거죠. 참 재밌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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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빵이야. 어! 액션. <clears throat> 유령. 아이고, 약해. 플러스 이. 뚱땡이.
와우. 와우, 이번에 좀 힘든데? 조금 힘든 느낌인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자고. 진흙정령. 나도 액션. 내 액션은 레벨이 오예요. 오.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운석으로 그 샤먼을 위에다 놓고 어느 쪽 샤먼인지 모르게 헷갈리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엔 흑기사. 가장 강력한 흑기사. 흑기사로 공격을 해줍니다. 그리고 도살자. 우쇼. 음, 잘했어. 아이, 좋아. 이번엔 덱을 조금 바꿔볼게요. 여기서 말고 여기서 폭풍정령, 그리고 원숭이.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원숭이 가볼게요. 고고고 고고고. 그래도 이게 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 게임인 것 같아. 전 세계적으로 엄청 빨리빨리 찾아져요. 로딩이 긴, 긴 적이 없어. 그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하. 아, 역시 고수들은 조금 생각하는 게 비슷하죠. 어, 저거 봐. 제가 원했던 게 저건데 사실. 안 믿으시겠지만 저도 저걸 원했답니다. 아, 힘이 딸려요. 오, 아무것도 없이. 오, 좋지 않아. 어우, 어, 좋지 않아. 받아라, 운석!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이런. 원숭이가 안 나와서 본때를 못 보여줘서 그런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 이기고 끝낼게요. 제가 이긴다 그러면 이길 수 있거든요. 바로 해골왕을 두 번 뽑을 거예요. 그렇지. 상대방은 이상한 걸 뽑았어. 난 해골왕을 뽑고, 그리고 폭풍정령 써주자. 그렇지. 폭풍정령 점점 점점 커지자. 이런. 유령. 유령이 나오면 이제 딱이죠. 유령. 제발 유령. 유령 안 나왔네. 어, 액션 커머스. 우두두두두두두두. 아, 역시 고수는 뭔가 달라요. 네, 그러면 여러분 캐슬크러시 재밌게 보셨죠? 한번 보시면 모을 카드가 산더미지만 여기까지 모으잖아요. 그 진짜 진짜 재밌게 게임 플레이할 수 있거든요. 한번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내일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빠이빠이.